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바일 유동동이에요. 오늘은 게임이 아니라 모바일 게임을 위한 유틸리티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찾아왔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유틸리티는 방치형 게임에서 반드시 필요한 Automatic Clicker라고 하는 그 앱이에요. 먼저 Automatic Clicker를 실행을 해볼게요. Automatic Clicker는 이제 매크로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방치형 게임이나 clicker 게임을 할 때 터치를 많이 하게 되는데, 사실 터치를 해도 터치가 많이 힘들잖아요. 이 터치를 매우 쉽고 간편하고 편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먼저 이 Automatic Clicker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사전 준비가 필요해요. 그 첫 번째가 오버레이 권한을 승인, 승인해 주는 거고, 두 번째가 접근성 서비스를 이제 시작을 해주는 건데, 먼저 차례차례 한번 제가 프로그램을 설정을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승인 눌러서 권한 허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접근성 서비스도 시작을 눌러주시고 밑으로 내려가서 설치된 서비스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Automatic Clicker를 사용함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사전 준비가 끝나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Automatic Clicker 사용 방법인데요. 먼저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이건 싱글 모드로 한 곳을 계속 집중적으로 클릭을 해주는 모드인데요. 먼저 이렇게 뭐 사용 방법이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이제 동영상을 잠깐 정지하시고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직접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제 좌측 왼쪽에 삼각형 모양의 오버레이가 있는데, 이 부분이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이제 클릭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클릭되고 있는 상태고요. 만약에 왼쪽 위가 아니라 아래를 하고 싶다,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오른쪽 위가 클릭이 되고 이제 왼쪽 아래를 클릭할 수가 있죠. 두 번째 사용 방법은 이제 다중 타깃 모드인데요. 마찬가지 이렇게 설명이 있는데, 설명은 나중에 한번 동영상을 정지하시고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실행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한번 지금 다섯 개의 클릭 포인트가 모두 동시에 눌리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숫자도 마이너스로 줄일 수도 있고요. 요 우측 하단에 오른쪽 화살표 표시는 잠깐 숨겨두기 표시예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이제 직접 게임을 실행을 해서 한번 이 Automatic Clicker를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이제 용사의 탑이라고 하는 clicker 이제 방치형 타입 게임인데, 이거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제가 한번 이제 마우스 클릭을 하면 지금 엄청 열심히 클릭 중인데 많이 느리죠? 한 번에 용사의 수가 삼, 서른, 서른 명 정도까지인데 이제 하나, 둘, 셋. 제가 이제 이걸 자동 프로그램을 켜서 돌리면 제가 손으로 눌렀을 때는 삼십 명도 힘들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써 이제 용사의 수가 백을 다가가고 있어요. 육십에서 칠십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돼요. 또 다른 방법은 이제 이건데 너무 여러 개 클릭할 필요가 없다. 그럼 이제 단일 타깃 모드로 들어가셔서 마찬가지로 게임에 가셔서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이건 단일 모드로 하니까 용자의 수가 벌써 백 명이 딱 넘어가 버리죠? 어떠셨나요? 이게, 이게 바로 Automatic Clicker라고 하는 이제 편한 프로그램인데, 사실 이런 프로그램을 쓰는 건 아마 게임의 흥미를 이제 떨어뜨리는 요소가 될 수도 있지만 적절하게 사용을 한다면 게임을 하면서 아마 편하게 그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을 거예요. 이상으로 모바일 유동덩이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그 유틸리티 프로그램이 있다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려요.